삼육물산, 세림비엔지, 에코플라스틱, 효성중공업, 시어스테크놀로지, APR, 한국화장품제조, 케어랩스, 미트박스, 산돌, 바이오비주, 넥스트칩 축하드립니다. 다음 산돌 신규 상장주고 정석 패턴으로 크게 하락이 나왔고 역배열 돌파 자리에서 급등, 또 똑같은 역배열 돌파 자리, 역배열 돌파 초입 자리. 지금은 이거 안 써요. 초보 신규분들이 너무 초성을 이해를 못해가지고 실시간으로 알려주는데도 잘 숙지를 못해가지고 지금은 줄임말 다 없앴습니다. 발목 무릎 자리에서 추천드렸고 이렇게 두 달 반 만에 70% 최대 상승이 나왔고요. 제 추천 기준으로는 2일 만에 30% 상승도 나왔습니다. 일봉 요 윗꼬리가 전부 다 매물소와 매집이다 분석으로 드렸고 바로감도랑 쉬었다 가면 초록으로 드렸어요. 요때는 단기에 돌파 7%, 눌림 18% 수익 나왔고 이때 좀 지지부진하게 박스 움직임이 나왔지만 어쨌든 여기도 10%, 20% 내외 반복 수익이 있었고 재추천 드리고 2일 만에 30%, 또 이번에 재추천 7월에 드리고 2일 만에 18% 상승이 나왔습니다. 4월부터 어제까지 계속 반복 추천을 드렸다. 매물소와 매집이었다. 복습 잘 하도록 하시고 손절가 보라색깔 위 회색 네모는 눌림 매수 홀딩 구간이다. 이것도 잘 복습하도록 하시고요. 리딩방 캡처 7월 10일 케어랩스 재추천, 그리고 산돌 눌림 매수 홀딩 구간 재추천, 검정색깔 별 보시면 돼요. 한국화장품 제조 돌파 매수 재추천, 이렇게 3개 재추천 드렸고 산돌 5월 15일 리딩, 이때는 다나리 신규 추천이었고 KCT 산돌이 재추천이었고 5월 15일에 추천주 결과 다나리 최대 210%, 하루만에 17%, KCT가 12일 만에 90%, 산돌 이렇게 계속 반복 수익이 나왔고 기준이 있으면 종목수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기준이 없어도 눈 감고 그냥 아무거나 매수하셔도 돼요. 왜? 승률이 이렇게 높으니까 아무거나 매수해도 다 크게 올라가니까 종목이 많다고 머리에 지진이 날 필요가 없다. 기준이 있으면 명확하게 줄일 수 있습니다. 요날에 6월 12일에는 신성델타테크를 신규로 드렸고 산돌을 재추천 드렸었고요.
검정별, 검정별 이렇게 추천주 쉽게 찾을 수 있죠. 검정별과 이미지 3시 20분에 보시면 됩니다. 신성델타테크 요때 추천드렸고 박스 돌파 자리였죠. 하루만에 24%, 장중 추천 기준으로는 35% 이렇게 뿅 튀었다가 뒤에는 무너졌어요. 빠지고 다시 재차 올라오는데 여기 역배열 저항대 맞고 정직하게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전에 쌍봉이탈하고 죽었던 자리들도 복습을 하도록 하시고 지금도 쌍봉이탈 형태로 무너진 자리에서 조정 중이죠. 산돌 월봉 크게는 3개의 역배열 돌파가 있었네요. 여기서 돌파하고 한번 올렸고, 여기서 또 돌파하고 한번 올렸고, 여기 세 번째 자리에서 추천이 들어갔던 거죠. 여기 한번, 여기 두 번, 여기 세 번째 자리에서 추천드리고 올라왔다. 이때는 제가 분석 한번 드렸습니다. 팔월드 뭐 게임, 포켓몬 비슷한 게임이 있었는데 이게 관련주여가지고 제가 분석 한번 드렸고 크게 수익, 뒤에는 밀리고 세 번째에는 정식 추천을 드렸다. 일봉 요거 다 매집이다, 매물 소화다, 세력의 흔적이다. 추천 이제 여기서 들어갔죠. 여기 드리고 바로 수익 돌파 바로 7% 수익 나왔고요. 눌림 기준으로 또 최대 18% 수익 나왔고요. 이렇게 박스니까 박스 내에서 계속 반복 매매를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여기 뒤에도 박스가 조금 길어졌는데 계속 이렇게 박스 매매가 가능했고, 돌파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여기서부터 제가 또 재추천을 드렸던 거죠. 계속 여기 재추천 드렸고 뿅 이렇게 6월 19일에 고점 찍고 뒤에는 당연한 조정이 또 나와줍니다. 이렇게 빠지다가 반등이 나오는 거 확인하고 여기서 재추천 드리고 2일 만에 또 58% 급등이 나와줬어요. 그러니까 주요한 추천 자리가 여기 첫 추천이었고, 여기가 반복 박스 매매 자리였고, 여기가 481선 박스 돌파가 나오던 자리 재추천, 그리고 여기서 낙폭과대 눌림 재추천, 여기가 역배열 돌파가 또 나왔던 자리랑 일치하던 구간이고요. 4월부터 계속 반복 추천드렸다. 2년선에서 정직하게 반등이 나왔고 현재는 요렇게 이제 박스로 보시면 돼요. 8,400원과 10,500원 정도의 큰 박스, 박스 중앙 가격은 9,500원쯤이 되네요. 오늘의 시가 9,200원도 중요한 자리가 되는 거고, 하단 자리 크게는 이렇게 지지 보시면 됩니다. 10,500원 종가상 안착이 중요하다. 오늘 안착은 실패했죠. 터치만 하고 종가상으로 여기를 안착해줘야 박스 돌파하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큰 박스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박스 상단에서 하단까지 밀리면 마이너스 20%예요. 요 점도 크게 밀릴 수도 있다. 요 점도 조심을 하면서 대응을 하도록 합시다.
요때 박스 살짝 이렇게 올리면서 작은 박스였는데 지금 박스가 엄청나게 커졌죠. 박스가 커진 상태이기 때문에 상단에서 물리면 아플 수가 있다. 요거를 주의를 하시면 되겠고, 단기 추세는 요래, 꼬리 기준으로는 요래, 전체적인 월봉의 자리는 바닥권이다. 인공지능 관련주고요. 같은 날 추천드렸던 신성델타도 볼게요. 신성델타는 여기서 고점 쌍봉 이탈하고 죽었고요. 정석으로 내려왔죠. 그리고 이제 횡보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기 돌파하면 장기 이평 돌파 같이 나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장중 추천드렸고 종가에도 추천을 드렸어요. 바로 다음날 24%나 급등이 나왔습니다. 24%나 급등이 나왔고, 이제 하지만 단기에 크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또 꺾이는 건 조심을 해야 되죠. 내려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으니까 이 구간에서 분할 매도를 해주셨으면 됩니다. 거의 제자리까지 지금 추천가 기준까지 내려왔죠. 그 추천가까지 내려왔고, 뒤에 다시 역배열 끊어주면서 이렇게 역배열 끊어주면서 상승이 나오는데, 제가 큰 역배열을 잡아드렸죠. 큰 역배열을 이렇게 잡아드렸단 말이에요. 몸통 기준, 꼬리 기준, 여기 맞고 떨어지는 거 조심해라. 여기를 기준으로 정직하게 맞고 떨어졌습니다. 역배열 저항 맞고 떨어졌고, 또 반등 만약에 나오잖아요. 그럼 또 여기 맞고 떨어지는 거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요 저항대를 계속 조심을 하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패턴이 지금 똑같은 거죠. 여기도 고점을 높였다가 이렇게 계속 가짜 반등으로 무너지는 식이 나오는 거고, 현재도 여기가 이렇게 작게 봤을 때도 이렇게 내려가는 건데, 크게 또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또 가짜 반등을 주면서 내려갈 수도 있다. 최악의 흐름을 조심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최근에 저가 65,000원 지지가 중요합니다. 65,000원 지키면 이렇게 또 올라가려고 용을 쓰겠지만, 이탈하면 65,000원 이탈하면 60,000원, 50,000원까지 빠르게 빠질 수 있다. 요걸 조심조심. 그리고 통으로 봤을 때 이 전체가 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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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패턴이 반복이 되는 거라서 크게 작게 계속 가짜 반등 주면서 빠지는 걸 경계를 해야 됩니다. 고점 음봉 윗꼬리 뜨고 가짜 반등 주면서 죽었다. 이것도 복습 잘 하도록 하시고, 월봉으로 보면 좀 더 명확하게 이 설명이 와닿을 수 있겠죠.
여기 추천드렸고 여기 추천드렸고 크게 올라간 다음에 여기 고점 윗꼬리 이제 가짜 반등을 주면서 죽어버리는 걸 조심을 해야 되는 자리다. 크게 지금 올랐어요. 크게 올랐으니까 이제 크게 이렇게 떨어지는 걸 조심을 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얘는 지금 가짜 반등을 조심을 해야 되는 거죠. 여기가 여기가 되는 거고 여기가 여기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를 이탈하면 요래 더 빠진다. 여기를 이탈하면 요래 더 빠진다. 경계를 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파동이 큰 거는 고수분들은 치고 빠지기 잘 하는데 초보자분들은 자꾸 여기 추격하다가 아파. 많이 아파. 요 패턴을 항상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여기 에코프로 중장기 추천드렸고 크게 오르고 여기서부터 계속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가짜 반등 주면서 빠질 것이다. 제자리까지 빠지고 있죠. 25,000원까지 빠지는 거 조심하라고 했고 30,000원대까지 빠졌다가 살짝 반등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1번부터 5번까지 잘 기억하고 이 교과서 패턴에 당하지 않도록 하자. 여기서 더 가는 거는 진짜 낮은 확률이에요. 사실 여기서부터 더 간 게 낮은 확률이 터진 거고요.